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인데, 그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어떤 복을 받느냐, 어떤 보호를 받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응답받는 것은 내가 뭔가 잘해서, 내가 뭔가를 성과를 이루어서 내 수준이 높아서 기도 응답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신분, 그 신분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신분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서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고난도 있어요, 어려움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겨내는 거지요. 빛 가운데 이겨내는 거지요. 그리고 고난을 이겨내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 영적 실체이지만 이미 예수님이 이기셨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이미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완벽하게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가 그 이름에 굴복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유함이 있는 거죠. 영적인 자유함이 있는 거죠. 어떤 환난, 어떤 근심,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 자유함을 누리는 거죠. 너네들이 내 이름으로 나를 경외하고 나를 사랑하면 원수들이 너희 발바닥에 밟힐 것이다. 여러분을 해칠 자는 결코 없다. 오히려 여러분이 뭐한다? 밟는 거예요. 전갈을 밟으며 뱀을 밟으며, 뱀은 전갈을 쏘는 아픔입니다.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절대로 염려하지 마세요. 절대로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또 이기게 하십니다. 보호하시되 완전하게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주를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이미 원수 마귀는 정복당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이기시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